요즘 젊은 세대에서 그게 유행이에요, 선생님.
네. 어떤 거요?
에이아이로 점을 보기.
근데 에이아이는 신점은 보지 못할 건데. 그러니까 사주풀이식으로 좀 볼 건데.
근데 맞아요.
예.
그 뭐 챗지피티나 제미나이로 요즘 점을 많이 보긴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좀 <laughs> 점집 하는데
아유, 가면 이제 점집도 이제 끝났네. 막, 씨. 다른 일 찾아봐야겠네. 예.
사실 이 제미나이의 정확도, 제미나이 사주 정확도를 한번 선생님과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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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의 사주를 그 제미나이한테 입력을 해서 이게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선생님께 평가 한번 해주세요.
예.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 제미나이 해갖고 제 이름하고 생년월일 말하면서 뭐, 내 사주 어때?
내 사주 어때?
라고 하면 돼요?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해볼게요. 운세가 어때?
이천이십육 년 운세 요약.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내실을 다질 때 큰 결실이 따르는 해입니다. 금전, 지출 관리가 필요하나 하반기로 갈수록 자산 흐름이 안정됩니다. 건강, 스트레스성 피로를 주의하고 규칙적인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월별 운세나 궁합이 궁금하신가요?
아니, 아니, 이거는 전혀 그게 없는데.
아니면 이거의 과거의 그 정확도는 어떨지 선생님께서는 이제 직접 경험을 하셨잖아요.
어, 나의 과거는 어때?
네.
이렇게 물어볼까요?
내 사주에 뭐 있어서 과거,
내 과거는 어때?
과거의 흐름을 보면 끈기 있게 자리를 지키며 기반을 닦아온 시간이 많았을 것입니다. 을축 을축. 일주는 얼어붙은 땅 위에서 피어난 꽃과 같아 어려운 환경에서도 남들 모르게 인내하며 실력을 쌓아온 모습이 강합니다. 특히 이십 대와 삼십 대에는 본인의 역량을 펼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을 것이며 그 과정에서 얻은 성실함과 신용이 현재의 가장 큰 자산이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재미가 없는데?
이 성격이나 이런 부분을 앞에 얘기해 줬잖아요.
뭐, 예.
좀 맞는 것 같아요.
성격?
네.
어, 뭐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 모르겠어요. 이게 챗지피티나 금방 이거 한 거나 우리가 이제 뭐 사주 철학이라는 거는 막 만세력 공부를 하고 역술가 철학가 하시는 분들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는 에이아이들은 그게 공부가 지금 다 돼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풀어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에이아이 때문에 무당들도 조금은 힘들고 어, 정말 급하고 뭐 진짜 희한한 일이 일어나는 일은 에이아이가 알 수가 없겠죠.
네.
어, 우리 같은 점집에 온다지만 그냥 내 뭐 신수, 올 한해 신수는 어떤가 뭐 그런 거 볼 것 같으면 오히려 이런 거 봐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네. 어, 아, 진짜요?
예.
가볍게 볼 정도면요?
어, 그냥 가볍게.
어, 네.
에이아이는 구대라 부적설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
네.
그리고 에이아이는 이름 바꿔라는 소리 안 하잖아요.
그쵸.
철학관 가면 <laughs> 이름 바꿔라.
십팔 분일 겁니다. 점이라는 건 안 보면 안 볼수록 그냥 좋은 거고, 정말 뭐, 정말 뭐 건강으로 치면 병원에 가도 변명이 안 나오는데 크게 뭐 아프고 또 정신적인 병이라든지 정말 하는 일마다 다 꼬꾸라지고 뭐 집에 또 안 좋은 상이 줄상이 난다든지 청천벽력 같은 일이 나면 사주풀이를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신점 같은 걸 봐야 돼요.
음, 사실 조상을 볼 순 없잖아요.
볼 수 없죠.
네. 약간 좀 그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볼 수 없죠. 우리가 그래서 이거 신점이라는 게 우리가 미신이라고 하잖아요.
네.
안 믿는 사람은 미신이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 귀신 뭐 정말 이렇게 삶에서 뭐 귀신 이렇게 뭐 훅 뭐 지나가고 이런 건 봤다지만 우리는 귀신하고 이제 조상, 좋게 이야기하면 조상이고 신이고 나쁘게 말하면 돌아가신 분들, 조상신은 돌아가셨잖아요. 그런 분들하고 소통한다? 일반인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보고 미친놈이라고 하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점을 봐도 우리 아들이 공무원 시험 합격될까요? 어, 우리는 속으로 계속 소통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할머니, 요, 이거 합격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어, 그러면서 공수를 받은 걸 주고. 근데 이제 챗지피티나 철학에 있어서는 그냥 그 사람의 일주라든지 뭐 그는 여러 가지 사주 명리학에 나와서 뭐 올해는 뭐 뭐가 조금 있다, 기운이 좀 뭐가 있어서 좋다. 뭐. 그러면 과연 김씨든 이씨든 박씨든 똑같이 생년월일에 태어난 친구 똑같이 공무원을 시험 치는데 그러면 그 세 명이 다 떨어지고 다 붙고 할까요?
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저는 부산에서 처음 점을 볼 때 이름 생년월일을 안 쓰고 점을 보는 걸로 유명했어요. 유튜브 찍고 이름 생년월일을 씁니다.
네.
신점을 보시는 분들은 이름 생년월일 필요가 없을 거예요. 물론 신령님을 모시고 가면서 또 공, 기도하면서 공수받은 게 좀 이렇게 뭔가, 어, 도사줄력이 있어서 명리학을 공부해라. 그는 기도를 받아서 또 공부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신점에 좀 이름 생년월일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찍고 내가 왜 이걸 쓰냐? 의미 없이 쓰는 거예요. 자, 내가 피디님 이름 생년월일 안 보고 얘기를 했어.
네.
좋은 얘기 많이 했어.
네.
그러면 기분 좋게 가겠죠.
맞습니다.
첫 마디부터 야, 너 이혼할 건데 너 이제 사업하면 안 되는데 이런 안 좋은 얘기한다. 그러면 뭐랄까요? 왜 이름도 안 물어보고 생일도 안 물어보고 그딴 소리를 합니까? 유튜브 찍고 나서는 그런 게 너무 많아졌어요. 의미 없이 쓰는 거예요.
네.
의미 없이.
어,
양력으로 말하면 음력은 뭡니까? 음력, 양력 다 씁니다. 써야 돼요. 우리가 그게 뭐가 필요해요? 맞죠?
그죠.
어, 그러니까 그는 내 말에 동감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말 그대로 영이 없어서 사주 철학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영은 있죠. 당연히 있는데 기도를 하다 보면 또 공부를 시킨단 말입니다. 어제 뭐 어느 쪽으로 공부를 해래갖고 공부를 해서 겸해서 어, 보시는 분들도 많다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확연하게 신점하고 이거는 다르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